<clears throat> 반갑습니다, 여러분들. 일단은 유튜브 영상 잠깐 찍어야 돼가지고 요새 광고 영상만 너무 올려가지고 이거를 또 유튜브 보신 분들은 모르기 때문에 좀 이거를 좀 빨리 전달하기 위해서 유튜브 영상 좀 빨리 찍고 다른 이야기 좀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유튜브 구독자분들 오랜만에 이렇게 인사드립니다. 일단은 제가 말주변이 없어서 드리고 싶은 말이 되게 많은데, 일단 최근에 뭐 광고 영상이 되게 자주 올라오잖아요. 저도 그거를 너무 인지하고 있고 너무 또 죄송한 마음이 있는데, 이게 제가 라이브에서는 몇 번 좀 이야기를 드렸었는데 유튜브에까지 좀 전달이 되지 못한 것 같아서 좀 약간 양해의 말씀 드리자면은, 지금 현재 와이프랑 둘째 계획 중에 있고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지금 여기 월세를 살고 있는 집에는 둘째까지 좀 키울 수 있는 여력이 안 돼가지고, 지금 저 원래 이제 배너 광고도 안 받고 저 아프리카 TV에서 방송을 하는데 별풍선도 받지 않아요. 별풍선도 쏘지 마세요. 항상 그러다가 이제 그래도 이제 돈을 좀 모아서 지금보다 더 넓은 집으로 가야, 왜냐면 제가 이제 방송하는 곳을 이렇게 해놔야 돼가지고 스튜디오를 따로 구할 수가 없는 상황이고, 또 이래가지고 또 그러다 보니까 그러는 과정에서 정말 그 광고를 계속 받다 보니까 또 특히나 6월 달에는 광고 영상이 또 굉장히 또 자주 올라오고, 또 라이브에서는 또 광고 영상을 또 굉장히 많이 촬영했는데, 좀 이러한 사정이 있어서 이거를 꼭 무조건 이해해달라고 하는 건 아니지만, 지금 현재 올해 중으로 이제 둘째가 지금 계획 중이라 제가 급한 마음에 좀 그랬는데 한동안 더 <laughs> 그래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좀 영상으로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. 몇 달 전부터 사실 와이프가 굉장히 좀 둘째 무세를 하면서 이제 둘째 빨리 갖고 싶다 좀 이렇게 했는데, 제가 계속 피해오다가 최근에 굉장히 좀 노력 중이라 좀 이러는 과정에서 이제 좀 미래를 설계하다 보니까 돈이 좀 급하게 필요하고, 또 이러다 보니까 또 광고를 좀 많이 찍게 됐는데, 좀 유튜브 구독자분들 많이 양해 부탁드리고요. 앞으로 또 편집자 또 보너스도 줘가지고 지금 이미 주기로 약속이 되어 있는 상태거든요. 편집자를 더 갈아서 광고 영상이 아닌 또 재밌는 영상, 또 동몽어스 되게 좋아하시는데 그것도 사인 영상도 굉장히 많거든요. 그것도 올리고 또 재밌는 영상으로 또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구독해주시고 방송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다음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항상 감사합니다. 그리고 또 둘째 그 소식 있으면 바로 또 유튜브로 또 소식 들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